안녕하세요. 함께하면 쉬워집니다. 돈버는 경매TV입니다. 저희 이번에 내부 못 보고 인수한 아파트 이제 철거가 다 완료가 됐어요. 철거 완료하고 이제 인테리어 본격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시작할 건데, 인테리어 하기 전에 내부 철거된 모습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인데요. 현관에 보시면 여기 있던 신발장 다 철거를 했어요. 신발장 새로 짤 거고, 여기 밑에 단이 있어갖고 타일로 깔려있던 부분 전부 다 걷어냈습니다. 여기는 새로 저희가 600에 600 각으로 공사를 할 거고요. 여기 벽면은 철거를 하지는 않았어요. 이쪽 오른쪽 벽면은 철거를 했는데 이쪽은 이대로 이 상태로 덧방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쪽 벽면 다 철거했고, 이 벽면에 산호 모양 있던 거 다 깨끗하게 철거를 했고요. 밑에 바닥에 있던 대리석 다 걷어냈습니다. 여기까지 다 마루로 지금 시공을 할 예정이에요. 화장실도 다 철거를 했고, 욕조 드러내고 기구 다 드러냈습니다. 화장실도 600에 600 각으로 새로 할 예정이고요. 안방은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일단 장판만 걷어냈고요. 여기 베란다에 있던 장식장 걷어냈고요. 여기 벽에 붙어있던 타일 다 뜯어냈고, 여기 있던 타일도 전부 뜯어냈어요. 타일을 뜯어내니까 이렇게 타일 붙어있던 자국에 있던 이런 안에 내부까지 다 뜯어져 갖고 여기 석고로 다 마감하고 다시 위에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있던 샤시 다 걷어냈고요. 베란다 확장을 하지는 않고 이 상태에서 폴딩 도어 시공할 예정입니다. <laughs> 아파트 안내 방송이 너무 커갖고 잠깐 영상을 중단했는데요. 실컷 얘기하고 자세한 내용은 엘리베이터에 게시하겠답니다. 어쨌든 여기도 철거를 했는데 여기는 저희가 석고보드로 이 부분은 막을 거예요. 문을 막아서 이쪽에 화단 쪽을 마루 형식으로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안방이고, 안방에는 이렇게 저희가 샤시 철거한 거, 이렇게 지금 현재 샤시 철거한 거 폐기물 잠깐 쌓아두고 있고요. 여기 있던 벽도 다 헐었어요. 넓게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다 철거를 한 상태고, 저 안에 안방 화장실은 저희가 아직 철거를 안 했어요. 저희도 사용을 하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끝나고 샤워도 하고 해서 아직 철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거실로 나오면 주방 철거 다 했고요. 이쪽에 붙어있던 것들 장식장 다 이런 거 철거 다 했고, 문틀도 9mm로 하려고 이렇게 철거가 다 된 상태고요. 여기 확정된 부분 바닥에 턱 있던 거 턱 다 까고 다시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들어가는 장. 이렇게 철거가 다 된 모습이고요. 요 방 하나는 작은 방인데 여기는 아직 저희가 철거 전입니다. 여기는 짜잔, 이렇게 보시면 책상하고 의자 아직 뭐 세팅을 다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보면 입찰 봉투도 있죠. 판공리 기술자님한테 그날그날 있었던 저희 인테리어 공사한 거 좀 배우고 또 어떻게 할지 의논도 하고 또 경매를 좀 배우신다는 분들이 계셔서 여기서 경매 수업도 하고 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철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철거는 이렇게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하나씩 인테리어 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완성된 모습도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항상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